할렐루야. 우리는 어, 어려서부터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체득된 그 삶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거는 어, 엄마가 아이를 육아를 할 때도 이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될 때도 굉장히 많거든요. 너 이것 하면 이것 줄게 라든지. 그러니까 이 원리를 조금 어렵게 이야기를 하면 인과율, 인과율이라고도 합니다. 모든 일은 그에 합당한 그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고 그 원인 없이 결과도 없다라는 그 생각이 우리 삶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 사람은 종종 이런 말을 이렇게 한숨 쉬듯이 내뱉을 수 있는데요. 아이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말을 입버릇처럼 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고난을 생각을 하는데 내 삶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어려움들을 내가 바라보고 이것이 왜 일어났을까, 무엇이 어, 어떤 부분을 내가 고쳐야 될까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해석을 하는데 그것을 전생까지 들먹여가면서 어떤 과거의 잘못 때문에 설명하려는 이러한 사고방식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익혀온 행위의 원리 때문입니다. 그것이 곧 세상의 원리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행위의 원리, 그러니까 인과율, 이것과 반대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바로 은혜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행위의 원리, 은혜의 원리는 본질적으로 개념 자체가 완전히 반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옛날 전래동화 같은 경우에 흥부와 놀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난했던 동생 흥부가 부자가 되었어요. 부자가 된 것을 이제 형 놀부가 듣고 어떻게 부자가 되었냐? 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하니 그 방법을 따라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비를 일부러 다치게 하고 그 결과로 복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전래동화이기 때문에 아, 이 놀부, 이, 이 놀부는 나쁘다 이렇게 결론을 우리가 쉽게 맺지만 사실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이런 누군가의 성공 이야기를 듣고 그 비결이 뭔지 궁금해하면서 그걸 알게 되면 따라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티비 프로그램에도 그런 거 보면 있지 않습니까? 뭐 땡땡 갑부 뭐 이런 거 보면은 이제 그 어떤 성공의 스토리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그 삶을 조명하고 그 비결을 배워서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의 흐름은 늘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라는 관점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결과를 마주할 때 보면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그 원인을 찾고자 하거든요. 나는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아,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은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할 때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자연스럽게 영향을 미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축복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즉 성경을 통해서 어떤 행함의 원리를 찾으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종종 이런 제목들이 나오거든요. 뭐 축복받는 비결, 기도응답의 비결, 그러니까 뭐 교회 성장의 비결, 뭐 건강의 비결, 비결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마치 몇 가지 원리들을 잘 실천하면 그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교회의 성장을 목표로 성경을 읽는다면, 그러니까 사도행전을 보는데, 아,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하면은 교회가 성장하더라, 이런 식의 이런 단편화된 해석을 내어놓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당 공간이 사람들이 이제 성도가 많아져서 예배당 공간이 부족해졌어요. 성도가 많아졌다라는 것은 굉장히 기쁜 일이지만 예배당 공간이 부족하니 뭔가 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야 되는데, 그것을 갑자기 성전 짓는 일과 연결, 연결시키면서 어떤 학개서의 말씀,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씀을 다이렉트로 끌고 와서 연결시키거나 인용을 하기도 하고, 또 뭐 때로 어떤 선교단체는 자기가 자기 선교단체가 굉장히 성경적으로 성경적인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한 구절의 말씀을 어, 끌어오기도 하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것에 잘된 것과 틀린 것, 뭐 이런 것을 지금 구분하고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의 기본적인 그 사고방식이 세상 중심의 그 사고방식, 그러니까 행위 중심의 사고방식에 지금 매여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관점으로 지금 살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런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그 세상의 원리 방식을 가지고 와서 성경을 바라볼 때에 생기는 그런 문제점을 우리가 돌아보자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는 그런 말씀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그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결국 얻고자 하는 것은 가장 간절하게 말하는 것은 오늘 삼 장 십육 절에도 나오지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영생, 생명에 대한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생은 죽음의 문제를 모두 가지고 있죠. 그리고 그 죽음의 문제는 절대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결과를 알고 있는 인생에게 가장 소망이 되는 것은 자연스럽게 생명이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것이 자기에게 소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을 가지고 성경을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늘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은 말씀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여러분도 다 암송하고 계시겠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일학교 친구들은 물론 지금 교회를 정말 오랫동안 다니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누구든 거의 암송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지. 그래서 아들을 보내주셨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셨다. 그러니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너무 쉽게 분명해 보이는 이 진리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 복음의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때로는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믿기만 하면 되는데, 믿기만 하면 그 영생을 주고 구원을 받는다라는데 왜 그 쉬운 걸 못하지? 이런 생각들 말이죠. 그러니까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내가 믿어주었다라는 생각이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지금 저희가 조금씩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요한복음의 흐름을 잘 따라오셨다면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여전히 믿음, 이 믿음이란 내용을 이야기를 할 때 내 쪽의 결단이나 행위로 이해를 한다면 그 믿음조차도 일종의 조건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 결국 구원을 위한 나의 공로로서의 그 믿음을 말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 이 믿음이란 말 안에는 이런 내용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그 어떤 행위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믿음이라는 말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 이 말 안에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람의 행함이, 행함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이끄신다. 이 말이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라는 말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많이 하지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도 많이 우리가 전하거든요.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런데 분명히 말하죠. 그 영접이라는 것, 영접이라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는 것을 그 뒤에서 이어나오는 십삼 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복음을 전합니다. 전도가, 전도를 합니다. 그럴 때 이렇게 말하죠. 어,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런데 이것을 어떤 예화로 연결하면은 마치 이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헤엄을 칠 수 없는, 헤엄 칠 줄 모르는 사람이 물에 빠졌는데 그 헤엄칠 줄 모르고 물에 빠진 사람한테 헤엄쳐라, 헤엄쳐라 이렇게 하는 것과 사실은 크게 다를 바 없는 말이 아닐까. 그래서 세상에 믿는 자가 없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세 절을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지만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하나요? 어둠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빛으로 나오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데 어떻게 스스로 빛으로 나오, 나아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때 이 어둠을 우리 생각에는 어떤 단순한 쾌락이나 어떤 도덕적 타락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 어둠의 일에 대해서 정의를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어둠, 여기에서 말하는 어둠이라는 것은 사람의 이성과 인간적인 판단을 이야기를 하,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사람의 이성과 판단은 모두 어디 어떤 원리에 매여 있나요? 공짜는 없다는 것이죠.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러니까 행함의 원리가 바로 사람의 그 이성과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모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한복음 저자는 왜 이처럼 계속해서 인간의 불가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우리에게는 복음의 핵심이라는 그런 타이틀로 많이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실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어, 니고데모와 예수님과의 그 긴 대화 가운데 있는 그 말씀 구절이거든요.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음의 핵심이라는 그 한 타이틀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암송해야 돼, 이 말씀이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삼 장 십육 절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라 그 니고데모와의 그 대화 가운데서 한 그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볼 때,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의 앞뒤 전체적인 그 문맥 가운데서 지금 말하고자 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같이 더 마음을 기울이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죠. 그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리고 그를 포함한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선입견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기다렸던 메시아는 어떤 분이었냐면 죄인과 이방인을 심판하는 메시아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처럼 경건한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경건한 사람들, 그 사람들 유대인들을 구원하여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는 그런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대했던 것이죠. 그 이러한 그들의 기대가 무리가 아니었던 것은 구약에서 그 메시아가 오는 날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심판의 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날로 피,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지만 메시아가 오는 날을 심판의 날뿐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방인들 모두가 돌아와서 하나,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한다라는 그런 표현들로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성경을 보는 관점이 어떤, 거, 어떤 건가요? 아전인수격이죠. 자기들이 취하고 싶은 그것으로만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본문이 조금 길지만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구약 본문 두, 어, 두 구절을 한번 찾아볼 텐데, 먼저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집에 가셔서 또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날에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이 바로 지금 메시아가 오는 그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구절에서 유대인의 입장에서 탁 꽂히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신다. 여기에 꽂힐 것입니다. 반면에 이방인들은 어떤 말씀에 꽂힐까요? 저희 같은 이방인들은 에돔의 남은 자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 말씀이 더 집중이 되니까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심판이고 자기들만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지금 이 끝날 역시 메, 메시아가 오는 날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이방인들 또한 여호와의 산으로 나아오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자기들 중심으로, 그러니까 자기들 중심으로 세계가 그 새롭게 재편되기를 그냥 기다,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유대인의 생각이나 또 아까처럼 그 본문에서 이방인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이방인 자기에게 해당되는 그 말씀으로 또 꽂히는 그 말씀만 보고 생각을 하겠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이 모두가 메시아가 오시자마자 심판 아래 들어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듯이 메시아를 믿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심판 아래, 정죄 아래 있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어떻게 또 나타나는지 더 보겠는데요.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심판과 정죄 아래에 있는 그 모습들이 어떻게 남, 나타나죠? 믿지 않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빛을 미워하는 것으로 나타나고요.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서 이십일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우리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사람들이 어둠 속에 있는데 어떻게 진리를 따르고 빛으로 나오는 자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한복음 나눴었던 그 십사 절, 지난번에 나눴었던 그 십사 절에 그 이루신 그 일들로 이루어진 그 사람들입니다. 우리 십사 절 그 위에 바로 올라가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러니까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신 자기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빛으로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의 나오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되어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해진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지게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세상의 원리, 그 행함의 원리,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반드시 있다라는 그 세상의 원리 안에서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행함의 체계 가운데 사, 사는데 어떻게 은혜의 체계, 지금 여기 빛으로 나오고 지금 여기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은혜의 체계로 나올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게 바로 오늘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그 말씀 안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 도대체 뭐길래 행함의 원리로 사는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떻게 은혜의 세계로 나올 수 있게 되었는가? 우리 찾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인데 우리 두 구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것은 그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가 스스로 살아날 수 없듯이 우리 스스로는 그 사랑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의지나 나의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무능하고 무, 무, 무능하고 무가치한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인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셨나요? 어, 십자가를 제시하면서 보여주면서 믿어라, 이게 아니라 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집어삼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가리켜서 구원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그걸 보고 우리 선에서 그게 좋아 보이니까 우리가 선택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은혜에서 은혜로, 믿음에서 믿음으로 되는 이러한 그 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믿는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 이 사실이 이게 행함의 원리만 나타난 이 세상에서는 기적 중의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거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만이 믿게 될 수 있는 그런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을 이 자리에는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이러한 사랑이 믿어지십니까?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이제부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는다는 그 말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자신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정도가 아니라 죄인임을 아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합니까? 무엇을 하나요? 오늘 마지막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진리로 나온 것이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알기 때문에 그분만 높이고 증가하는 것이 우리의 당연한 반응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모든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